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이사야서 개요를 공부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삼월 이십일이 그 교회 창립 기념일과 또 이번에 새로 안수 받으시는 세 분 집사님을 세우는 날이라서 어, 그 강재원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대신 저희들 구약 개관을 순서를 따라서 이번에는 이사야서를 보겠는데요. 아, 이사야서를 이렇게 먼저 보자면 그 이사야서의 저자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 이사야서 일 장을 이렇게 보시면 이사야서 일 장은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에 이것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본 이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사야서의 저자는 이사야 본인이고 때는 언제냐 하니까 유다왕 네 왕이 나오죠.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그렇게 이 사람들의 그 재위 기간을 보면 <clears throat> 주전 한 칠백사십 년에서 육백팔십 년 사이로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희, 어, 혹시 그 이상이다라는 저게 뭐냐 그러시는 분은 영어로 보면 그냥 비전이라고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이외에 마음 안에 이렇게 또는 머리에 떠오르는 어떤 그 영상이나 이런 상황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이사야가 말씀과 함께 이제 적고 또 이야기하고 한 그런 겁니다. 아, 그런데 혹시나 그 뭐 자세히 공부 안 하신 분은 대부분 모르시지만 요새 어떤 게 나오냐 하면은요, 이 이사야서를 아, 저자가 두 명이다 또는 세 명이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뭐 이게 그 Deutero Isaiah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논문에도 나오고 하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사야서가 여러분 육십육 권 육십육 장까지 있죠. 근데 삼십구 장까지를 딱 보면은 이사야가 경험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십 장부터 넘어가는 거는 어떻게 되냐 하니까 이 유다가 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어날 일, 예를 들어서 포로 시대, 포로에서 돌아온 시대, 이렇게 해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학자들이 뭐라 그러냐 하면 이거는 미래에 관한 거다. 그리고 문체가 다르다. 앞에 있는 문체랑 뒤에 있는 문체랑. 그래서 이제 삼십구 장까지는 이사야가 적은 게 맞는데 이 사십 장부터는 이사야가 아닌 이사야 죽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저 뒤에, 그러니까 포로 시대 이후에 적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설, 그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니지만, 어, 이 이사야서의 저자가 한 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 하면, 어, 이사야서에 흐르는 그 꿰뚫어 흐르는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국에 대한 경고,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실 그 메시아에 의한 구원, 그런 쪽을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일 장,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서는 신약 성경에서 아주 많이 인용된 구절인, 어, 책입니다. 만약에 이사야서의 저자가 두 명이라면 그 이 신약에서 인용할 때 이거를 이사야가 적은 또는 이사야가 말한 바와 같이 이렇게 하면은 안 되죠. 앞에는 이사야라 그러고 뒤에는 다른 사람을 붙여야 되는데 일관되게 그 이사야서에 이사야가 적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바탕으로 하면 이것이 한 명의 저자, 이사야가 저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사야서는 그 내용을 주로 보면은요, 어, 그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것이 그 유다 왕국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지금이 한 칠백사십 년 그때부터죠. 그리고 육백팔십 년까지니까 이 주전 이백, 칠백이십이 년에 그 북, 그 이스라엘이 망합니다. 그렇지만 그 남왕국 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망해요. 그러니까 한 백오십 년 정도 더 있다 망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 이 북왕국이 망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남유다한테 계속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사람이 이사야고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이사야가 그렇게 경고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남유다가 그나마 오래 그 살아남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주 내용을 보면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경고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예언서들을 많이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많아요. 그죠? 그러한 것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이 이사야의 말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로 나타나죠. 그러면서 또 하는 것은 너네들이 그러면 망하는데, 그렇지만은 망하고 난 뒤에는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너희에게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그런 말씀을 쭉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합쳐보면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거룩하심에 비춰본 어긋난 삶, 그러니까 심판, 심판 다음에 있을 구원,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실 메시아에 대한 그 내용들이 이제 이사야서를 쭉 흐르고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이 구약 성경 중에요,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가장 많은 예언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이사야서입니다. 우리 여러분 읽다 보시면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그 인용되어지는 부분이 이사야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사야서를 그러니까 특별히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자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주로 이 남왕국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경고가 많이 등장하냐 하면은, 어, 너네들이 나한테 와서 제사를 지내고 하는 그런 형식적인 면에서는 예를 차리는데 속마음으로는 나한테서 멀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드러나는 행동들이 어긋난다라는 그런 말씀을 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십니다. 그러다 보 그러면서 하시는 게 이제 행동을 돌이켜라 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그럼 쭉 보면은 이 이사야의 경고에 반해서 그래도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그 모습들이 삼십구 장까지 자주, 자주 반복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십 장으로 넘어오면 이 주제가 좀 살짝 바뀝니다. 앞에서는 경고가 많았다면 이 사십 장부터는 어, 이 유다 백성들이 너네들이 그렇게 계속하면 포로로 끌려갈 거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주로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러한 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던지시는 위로의 말씀, 그리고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이 드문드문 나오다가 오십육 장에 들어가면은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은 대부분의 내용이 이 구원의 말씀입니다. 메시아의 내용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뒷부분에 가면서 우리가 특별히 생명의 삶에서 배운 그 내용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 이사야서에서 좀 살펴볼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사실은. 아, 첫 번째 그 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아, 여러분 그 잘 아시는 육 장의 내용이죠. 이사야서 육 장에 보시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그것을 아주 이렇게 글로 표현하는 문장 중에 아마 이, 이 문장이 가장, 아, 여러분에게 익숙할 겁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배웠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니까 비전이 보이고, 그러니까 성전, 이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옷자락, 그리고 스랍들이 날아다니고 그들이, 어, 거룩하시다라고 외치는 그 모습, 네, 그런 모습들이 쭉 나오는, 그죠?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사야가 그러죠. 저 거룩하심에 비해서 나는 부정한 사람인데 라면서 나는 죽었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 그러면서 그러한 이사야의 죄를 사해 주시면서 그 뭡니까? 숯을 이렇게 천사가 가지고, 스랍이 가지고 와서 이사야 입에 대죠. 그러니까 이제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라는 그 말씀. 그러면서 이제 이사야가 하나님의 예언자로 부르심 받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나타내는 구절 중에 가장 익숙한 구절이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그 이사야서 일 장을 보시면 일 장에서 그 나오는 내용들이 사실은 많은 예언서에서 나오는 내용들이죠. 그 너희들이 나를 거역하고 나를 떠나 있고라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경고, 진노, 심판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십일, 일 장 십일 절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것이에요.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느냐? 나는 이제 숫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수송아지와 어린 양과 숫염소의 피도 싫다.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니까 너네들이 그렇게 바치는 제물이 싫다라는 거예요. 왜냐고요? 너네들이 그렇게 다 가지고 오지만 그거 쓸데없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시는 말씀이 나의 뜰만 밟을 뿐이다 그래요. 왜냐하니까 뒤로 가서는 너네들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나는 너네들의 기도를 듣지 않겠다 그래요. 그 이유가 이제 일 장 십육 절부터 나오죠. 십오 절 후반절에 나오죠. 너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고 너희는 씻어라, 정결하게 하여라, 이렇게 하면서 악한 행실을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주일에 와서 예배만 드리는 그 삶하고 똑같은 거죠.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치지만 그 제사를 하나님이 싫다 그러는 거예요. 왜? 너네들의 평상시 삶이 거기에 완전히 다르다, 다르다, 다르기 때문에 그게 싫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주일에 예배 오는 그것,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결한 삶이라는 그 내용들이 이제, 아, 그 일 장에서 많이 등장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이사야서를 이렇게 읽다 보시면 많이 등장하는 내용이 뭐가 있냐 하니까 그날이 오면이라는 그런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날이 오면 그렇게 되고요. 뒤로 또 가시다 보면 쭉쭉 계속해서 그날, 그때 이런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이 그날이고 하는 그날이 오면 할 때 이 그날은요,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죄 지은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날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그 억압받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 돌아오는, 그러니까 그 이 여러분한테 익숙한 구절이 아마 십일 장 십 절일 겁니다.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깃발로 세워질 것이며 민족들이 그를 찾아 모여들어서 그가 있는 곳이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그러면 또 다시 십일 절에 그날이 오면 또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게 뭐예요? 어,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돌아오는 날, 그리고 억압받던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 죄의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그렇게 다시 구원 얻는 날. 그렇게 해서 이 그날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뒤 내용을 봐서 이때의 그날은 아, 심판받는 날, 이때의 그날은 구원받는 날. 그렇지만은 궁극적으로는 또 두 가지 의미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는 날은 우리로 봐서는 구원받는 날이거든요. 그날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날이 오면이라는 이 표현이 이사야서에서 엄청 많이 나온다는 것. 그러니까 똑같은, 그러니까 이 심판과 구원을 같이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참 많이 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사야서에서 많이 나오는 것은 아, 주님의 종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마 익숙하신 그 부분이 그 이사야서 사십 장일 겁니다. 거기에 보면 아, 이사야서 사십 장에 보면은 아, 침례 요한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 사십 장 삼 절에 어, 한 소리가 외친다. 광야에서 주님께서 어, 오실 길을 닦아라. 사막에 우리 하나님께서 오실 큰 길을 내어라 하면서 그, 그 침례 요한에 대해서 예언한 그 내용들이 이제 사십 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이 장에 가면은 사십이 장은 그 우리 성경책의 제목부터 벌써 주님의 종입니다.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붙들어 주는 사람이다 하면서 그 뭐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라는 그 대목들이 나오는 것이 이 사십이 장 주님의 종인데 이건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좀 색다르다고 할 수 있는 내용이 이 사십오 장, 사십사 장부터 나옵니다. 사십사 장에 가시면은 그 사십사 장 말미에 고레스라는 그 바빌론 왕이 나오죠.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니까 고레스를 이십, 아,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고레스를 보시고는 너는 내가 세운 목자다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그 다음에서 사십오 장에 가면은 나 주가 기름 부어 세운 고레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어, 사십오 장 사 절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바빌론의 왕, 이 포로로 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는 이 고레스 왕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렇게 지금 어, 쓰신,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그것을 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 그 고난받는 종에 대한 내용이 사십오 장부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십구 장에 보면은 아, 사십구 장 일 절부터 한 구 절, 어, 팔 절까지 내용이 쭉 보면은 이 고난받는 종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그 고난받는 종에 대한 내용이 이제 오십 장에 나옵니다. 오십 장 사 절부터 해서 쭉 읽어보면 뭐 예수님을 때리는 그 장면이 나오는 그, 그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마 가장 우리에게 익숙한 구절은 아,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나오는 내용이죠. 아마 이 생명의 삶 하시면서 하실 텐데요. 아, 오십삼 장 이 절 같은 경우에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러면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러면서 멸시받고 버림받고 고통 많이 겪고 그다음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는 부분이 이, 아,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 나오죠. 이 대목이 이제 고난받는 종, suffering servant에 관한 내용들이 이제 그 이사야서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아, 근데 이 주님의 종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종이 고난받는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이것은 다시 이야기해서 이분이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라는 그 내용으로 연결되어지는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막 피부에 와닿지 않지만 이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포로로 잡혀가고 현실이 이 암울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자기들을 구원할 메시아에 관한 내용은 엄청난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나 현실은 암울하지만 밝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는 내용이 이, 아, 주님의 종에 대한 내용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사는 우리에게도, 어, 오실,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 내용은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사야서에서, 어, 한 번 더 기억할 만한 것은, 아, 신약 성경에서 인용되는 그 구약 성경 구절이 제일 많은 부분이 사실은 이 이사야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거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예수님에 관계되는 내용이 아니라도, 어, 한 번쯤 이제 그 좀 살펴볼 만한 내용이 이사야서 오 장에 나오는 그 포도원 노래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노래예요. 하나님이 포도원을 가꾸시는데 그 포도원이 누구냐 하니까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 주민, 유다 사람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포도원을 얼마나 정말 정성을 기울여서 가꾸시는지를 나와요. 이 포도원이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지금은 우리란 말이죠. 그런 내용들을 보면 참 하나님이 정성을 다해서 가꾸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살펴볼 수 있는 것이 그 이사야서 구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을 살펴보시면 우리가 익숙한 내용이 나오죠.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그러면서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좋은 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 그러면서 이 예수님에 대한 그 존칭으로 익숙한 구절이 이사야서 육 절, 칠 절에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한번, 아, 이사야서에서 그 익숙한 구절이 어디냐 하니까 이사야서 육십, 아, 육십 장이죠. 아, 육십, 아, 육십일 장. 이거는 그 예수님께서 유대 회당에 가서 직접 읽으신 구절이죠. 그 두루마기를 받아서 읽으시는데 읽으신 구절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말씀과 이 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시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포하고. 예수님께서 직접 읽으신 이 이사야서 말씀이 육십일 장 일, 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몇 가지 우리에게 익숙한 구절들 한번 읽어가면서 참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주시는 어떤 경고의 말씀, 그리고 또 희망의 말씀들을 한번 마음에 새겨보는 그런 목장 성경 공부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